안녕하세요, 선자입니다. 오늘은 베란다에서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요. 사이즈가 너무 커서 지금 화면에도 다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어, 요 화분들은 제가 지난주에 여기에, 여기에 식재되어 있던 다육이들 사이즈가 너무 커져가지고 이제 집이 좁다 보니까 저희 시골집으로 보냈어요. 시골집으로 보내고 빈 화분이 된 행복한 꽃그릇의 명플라워, 봉플라워 화분들인데 여기다가도 뭘 심어주기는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화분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 다육이들을 세 개 소환을 했습니다. 러블리 엣지, 요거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지금 사 개월, 사 개월 정도 됐는데 화분이 지금 너무 좁아요. 옆에 다육이들이랑 간섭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손톱이 지금 부러진 데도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큰 화분으로 옮겨주려고 하고요. 요 핑크 플로라는 일 년 삼 개월 정도 됐네요. 요거 아마 제가 큰 얼굴이랑 요 작은 얼굴을 두 개 합식해 준 것 같은데 읍내꽃집 속박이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거든요. 근데 화분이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것도 큰 화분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요 마제스타, 요 마제스타 철화도 처음에는 굉장히 조그맸거든요. 친하게 지내고 있는 언니네 개인하우스 놀러 갔다가 거기서 언니가 조그만한 자구 떼어주셔가지고 가지고 와서 요것도 읍내꽃집 속박이 화분에 식재해놨던 건데, 철화가 워낙 성장세가 좋다 보니까 이 화분을 가득 채우고 이렇게 화분이 넘칠 정도로 너무 커버린 거예요. 철화가 어느 정도 풀렸을 때는 아 예쁘다, 이 화분이랑 잘 어울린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철화가 또 다 풀려가지고 이렇게 목대가 갈라졌어요. 화분하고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 마제스타 철화도 이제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화분을 내려놓고요. 요 세 개의 다육이들 먼저 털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러블리 엣지. 요거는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왔었던 러블리 엣지인데요. 그때는 사이즈가, 제가 왜 요 화분에다 심었을까요? 그때는 사이즈가 좀 작았을까요? <laughs> 아니면 그때는 이제 물이 고파가지고 얼굴 사이즈가 좀 작아 보였는지 모르겠어요. 그때는 요 화분이 어울렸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요 화분이 좁죠? 자, 지금은 한여름이지만 저는 이렇게 분갈이 할 때 뿌리, 손으로 털어서 훑어지는 뿌리들은 다 제거를 합니다. 깍지는 없는 것 같고요. 지금 물을 안 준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<laughs> 깍지는 없습니다. 그리고 마제스타 철화.
철화나 목대 있는 수형들은 제가 요 은매꽃이 화분에 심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. 잘 어울리니까. 근데 지금 화분이 너무 좁아요. 아, 와, 요 밑에 얼굴은 해도 못 보고 이렇게 납작하게 눌려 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 요 목대에 붙어있던 좀 불필요한 잎장들은 다 제거를 했거든요. 그런데도 이렇게 밑에 눌려있는 얼굴들이 보이네요. 아무래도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보는 거랑 또 이렇게 뽑아서 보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. 요것도 뿌리를 훑어내고요. 요런데 불필요한 잎장들은 좀 뜯어내가지고 통풍이 잘 되게. 음, 어, 얼굴이 이제 다 생얼로 갈 건가 봐요. 그리고 핑크 플로라, 요것도 정말 예쁜 다육이죠. 와, 안에 뿌리가 꽉 찼어요. 얼굴이 좀 다져지면 짤뚱해질까 했는데 여기서 더 짧아지진 않네요. 오, 뿌리가 이 안에도 꽉 찼어요. 음, 대박. 저 화분들에다가는 또 다른 걸 심어줘야겠죠? 지금 분갈이 대기 중인 다육이들이 많이 있거든요. <laughs> 제가 분갈이를 다 못해요. <laughs> 그냥 포트째에 놔뒀다가 자리가 생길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꽃감 빼먹듯이 분갈이를 합니다. 이것도 깍지는 없고요. 장갑이 막 찢어지고 난리가 났어. 자, 이렇게 얼굴 정리했고요. 이름표 같이 해서 이제 분갈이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흙은 사박토 사용할 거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섞어가지고 위에는 좀 많이 말라가지고 흙이 이렇게 한번 섞어서, 아, 어머, 먼저 마제스타 해볼까요? 마제스타가 핑크색 여기다 심어야겠다. 깔망은 깔아져 있고요. 배수층을 휴가토 이 정도 깔아줄게요. 어, 먼지. 음. 이 정도 깔아주고 쇼벨 흙을 가득 넣어주고요. 마제스타. 오, 그래도 좀 낫다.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. 자, 요 화분 핑크색 요 화분도 예쁜데 요거는 좀 꽃그림이 다르거든요. 요거 행복한 꽃그림 명플라워 봄플라워 화분인데 이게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해요. 입구 사이즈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팔 점 구 센티미터. 어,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고요. 화분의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. 휴가초를 좀 더 부어주겠습니다. 와, 흙먼지. 세척이 안 된 걸 샀더니 이렇게 흙먼지가 많이 나요. 오, 잘못 샀어. <laughs> 여기도 흙을 가득 채워주고요. 지금 어떤 화분이 어울릴지 한번 매칭해 보려고 이렇게 흙을 채워 넣습니다. 어차피 이 화분 세 개 다 분갈이를 하기는 해야 돼서. 오, 여기도 잘 어울리네. 하는 김에 요거 하나 더 요거 흙 채워볼게요. 와, 흙먼지! 우. 와, 이렇게 많이 흘렸단 말이야? <laughs> 오, 흙이 바닥이 나버렸어. 화분이 크다 보니까 흙을 <laughs> 많이 먹었어요. 자, 하늘색에는 안 어울리는 것 같고, 아까 핑크색이랑 요 초코색, 뭐 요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심어줄게요. 핀셋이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흙을 좀 더 채운 다음에 이 정도 가운데를 좀 봉긋하게. 얼굴이 요만한 거, 요만한 거 하나 커팅해 온 것 같거든요. 일 년 사이에 두 배 이상 사이즈가 커졌어요. 요거를 앞에서 봤을 때 예쁘려면 요렇게 심어야 되거든요. 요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살짝 틀어도 공간이 여유가 있어 보이니까 요렇게 살짝 틀어서 심어주도록 할게요. 숟가락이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
이렇게 작은 스푼으로 흙을 살짝 정리를 해줄게요. 너무 꾹꾹 누르지는 않고요. 그냥 흙이 이렇게 붕붕 떠 있으니까 살짝 정리를 해주고 마감돌을 얹어줄게요. 요거는 아직 색감이, 빨간 색감이 좀 유지가 되고 있죠. 작년에 데려왔을 때는 완전 초록등이었던 것 같은데. 그리고 마사로 소림 마사입니다. 오, 잎장이 떨어지고 있어. 마감해주고 손댈 때마다 잎장이 하나씩 후두둑 떨어지고 있어요. 조심조심. 아까 잎장 떼어낼 때는 막 거침없이 떼어냈는데 <laughs> 또 그런 불필요한 잎장들 대할 때랑 지금 요 얼굴에 딱 지금 예쁘거든요. 이 잎장들 대할 때랑 자세가 다르죠. <laughs> 이름표 마제스타 앞에다가 꽂아줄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또 화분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화분을 가득 채우면 예쁘겠죠? 자, 화분의 발에 흙이 묻어 있어서 흙도 좀 털어줄게요. 요 사이즈의 화분이 정말 쓸모가 많아요. 저희 집에서는 얼굴 커진 다육이들 요 사이즈의 화분으로 옮겨주면 딱 맞습니다. 여기서 더 커지면 쫓겨납니다. 그리고 핑크플로라 여기다가 심어줄게요. 흙을 좀 더 채워주고 살짝만 쑥쑥. 이 얼굴이랑 이 조그만한 얼굴 같이 심어줘야 되니까 요것도 대각선으로 심어줄게요. 음, 요 작은 얼굴들이 좀 햇빛을 봐야 되거든요. 웃자라면 굉장히 미워질 수형이에요. 요 큰 얼굴은 그래도 좀 묵둥이라서 걱정 안 하는데 요 작은 얼굴들이 웃자라면 안 돼. 요 속에 있었던 얼굴을 바깥으로 꺼내줄게요. 이제 자리를 한번 바꿔줄게요. 요게 얼굴이 너무 납작하게 심어졌다. 이렇게 살짝 등을 기대가지고 마치 이 큰 얼굴에서 나온 자구처럼 보이게.
지금 베란다 안의 온도가 삼십삼 도 정도 됐을 거예요. 아까 삼십이 도였거든요. 오전에 나왔을 때 삼십 도인 거예요. 정말 시원했거든요. 덥지도 않고. 그래서 아, 분갈이 해야겠다 하고 이것저것 막 준비했는데 준비하는 사이에 이 도가 올라갔어. 하, 진짜 봄, 가을만 있는 나라에 살고 싶다. 저쪽 중국에 운남성이라는 그 지역이 있는데 그쪽은 일 년 내내 봄 날씨인 거 아시죠? 그래서 다육이 키우기 정말 최적인 곳이에요. 그런 곳으로 이민 가면 얼마나 좋을까? 이민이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가면 외로울까봐 못 가는 거죠. 가서 또 해먹고 살 것도 없고. 아, 이민 가고 싶어. 핑크 플로라. 얼굴이 너무 앞으로 온 것 같기는 한데, 자, 이것도 화분 좀 털어주고요. 자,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. 러블리 엣지. 이름이 엣지 있어. 생긴 것도 아주 엣지 있게 생겼어요. 색감이 너무 예뻐. 정말 러블리, 사랑스러움 그 자체입니다. 요거는 외두라서 정 가운데다가 이렇게 쏙 흙을 또 정리를 해주고요. 여름에, 한여름에 분갈이하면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왕이면 진짜 뭐 급한 게 아니면 참았다가 가을에 하셔도 돼요. 한 구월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것도 어느 정도 다육이를 좀 키워보신 분들이라면 그래도 한여름이건 한겨울이건 분갈이 해도 그 후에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, 이제 막 올해가 처음이신 분들은 이제 그런 케어가 조금 경험이 없다 보니까 힘들잖아요. 저도 초보 때는 정말 많이 죽였어요. 근데 죽여, 죽이면서 이게 경험치가 쌓이는 거잖아요. 죽이면서 내가 왜 죽였을까 그런 거를 좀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점점 더 내 다육생활이 나아질 수 있는데, 내가 왜 죽였는지도 모르고 흙 탓, 다육이 탓 이런 것만 하다 보면 내 다육 생활은 발전이 없어요. 작년에 스무 개를 죽였다. 그럼 올해는 그보다 덜 죽여야죠. 한 열 개 죽이고 또 내년 되면 한 다섯 개 죽이고 요런 식으로 점점 발전이 있어야 되는데, 내가 다육생활이 십 년이 됐는데 십 년 된 다육이가 하나도 없다. 그러면 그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? 내가 키우는 다육이가 왜 죽었을까? 환경을 좀 돌아볼 필요도 있고요. 그렇지 않으면 뭐 흙 문제일 수도 있고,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관수, 관수 문제가 좀 큰 것 같아요. 관수해주고 나서 통풍만 잘 시켜주셔도 문제 없거든요. 몇 년째 재사용하는 흙을 쓰더라도 그 흙이 깨끗하다고 하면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. 근데 관수해주고 나서 좀 통풍이 안 된다 그러면은 좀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. 무름이 오기도 하고 곰팡이가 생기기도 하고. 근데 그런 거를 모르고 아, 유튜버가 분갈이 하길래 나도 따라서 했는데 내 다육이는 죽었다. 뭐 흙이 문제인 것 같다. 아니면 나한테 안 좋은 건강하지 못한 다육이를 팔았다. 농장 탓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누구를 탓할 게 아니고 한번 본인의 환경을 먼저 점검을 해보세요. 자, 오늘 분갈이한 요 세 개의 다육이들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여드립니다. 핑크 플로라, 마제스타 철화, 러블리 엣지까지 이렇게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주었고요. 요 잎장 위에 지금 흙먼지들이 좀 묻어 있어서 요거 살, 요게 뭐더라? 칼슘제, 음, 칼슘제 좀 뿌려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세수도 시킬 겸 이렇게 살짝 수분감을 줍니다. 제가 유튜브 하면서 다른 이제 저처럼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을 보면은 어, 그래도 내 다육이는 예쁜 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제 다육이들 중에도 이렇게 초록초록한 <laughs> 요런 배추 같은 애들이 있기는 있어요. 근데 물을 좀 아끼면서 절수를 하면서 화분 사이즈도 작게 쓰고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색감이 그래도 좀 예쁜 것 같아요. 요 화분들은 여기 생장등 밑에가 아니고요. 저기 보시면 지금 <laughs> 이렇게 틈새 선반을 창틀에 올려놓고 키우고 있는데 저쪽에 자리가 지금 비어 있잖아요. 저쪽에다가 같이 나란히 놔줄 겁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얼굴 사이즈가 좀 커진 애들을 세 개 골라가지고 좀 큰 화분으로 옮겨주는 분갈이 했습니다. 기존에 있었던 화분들도 잘 어울리지만 좀 이렇게 큼지막한 화분에 옮겨주니까 요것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분갈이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